국제사회가 직면한 해양 문제 중 가장 시급히 다뤄야 할 과제 중 하나는 IUU 불법 미보고 비규제 어업이다. 해양 생태계가 위협받고 어족 자원이 급속히 감소하는 상황에서 IUU 어업은 단순한 환경 훼손을 넘어 국제 안보와 식량 안보에도 심각한 영향을 미친다. 자국 수역뿐 아니라 공해까지 광범위한 지역에서 법적 규제를 회피하며 불법적으로 생산된 어획물이 세계 시장에 유통되고 있다. IUU 어업은 국제법, 각국 법규 및 협정을 위반하여 수행되는 불법 미보고 비규제 어업 활동을 모두 포함한다. 에 따르면 전 세계 연간 어획량의 약 13에서 31%가 IUU 어업으로 생산되며 경제적 손실은 연 100억 230억 달러, 환경적 사회적 피해를 포함하면 최대 500억 달러에 달하는 것으로 추정된다. 남획과 불법 어업은 해양생물 다양성을 훼손하고 어민의 생계를 위협하며 일부 사례에서는 선원 인권 침해, 강제노동, 해적 행위 및 밀수 등 국제 범죄와 연결되기도 한다. 결국 IUU 어업은 글로벌 해양 거버넌스 체계에 심각한 혼란을 초래한다. 전 세계 어장의 약 30%에서 남획이 보고되며 60% 이상의 어장에서는 거의 모든 어종이 완전히 착취되고 있다. IUU 어선과 종사자들은 외국 정부의 EEZ 배타적 경제 수역을 침해하며 갈등을 유발하기도 한다. IUU 어업과 관련된 지원 활동, 연료 공급, 해상 전제 등도 광범위하게 이루어지고 있으며 특히 편의치적선과 일부 중국 선박이 태평양 공해에서 50%의 어선 지원 역할을 담당하고 있다. 금융투명성 보고서에 따르면 IUU 어업은 아프리카, 아르헨티나, 인도네시아 등지에서 집중적으로 이루어지며 세계적 진원지인 서아프리카에서는 선박의 40%가 관련 활동에 관여하고 있다. 상위 10개 기업이 전체 IUU 어선의 25%를 소유하며 중국 기업 8곳, 콜롬비아, 스페인 기업이 각각 포함되어 있다. IUU 어선은 AIS 전원 차단, 좀비 선박 운용 등 다양한 기만 방식으로 식별을 회피한다. 웬월사는 이를 3개 그룹, 10가지 유형으로 분류하며 IUU 어선은 전체 선박의 약 1.5%를 차지한다. IUU 어업의 심각성에 대응해 FAO는 2001년 국제행동계획 IPOA, IUU를 권고하고 2016년 항만국조치협정 PSMA를 발효했다. PSMA는 항만국이 불법 조업 선박의 입항을 제한하거나 어획물 하역 연료 공급을 거부할 수 있도록 권한을 강화했다. 2010년부터 옐로카드, 레드카드 제도를 운영하며 미국은 SIMP 프로그램을 통해 수산물 공급망 정보를 의무 제출토록 한다. 위성, AIS, VMS, 빅데이터, AI 기술이 발전하면서 불법 조업의 실시간 감시가 가능해졌고 군집 조업이나 속도 방향 변화 등 의심 행위도 파악할 수 있다. 보험 측면에서도 IUU 선박 적발 시 보험사 처벌 가능성이 지적되며 블랙리스트 선박의 보험 가입 제한이 국제적으로 합의되었다. 2017년 몰타 Ocean Conference에서 UNEP, 오시아나 등과 협력해 전 세계 IUU 근절 노력이 강화됐다. 한국은 원양어업 강국으로서 IUU 근절에 적극 참여하고 있다.
2016년 PSMA 비준, 2019년 원양산업발전법 개정 등을 통해 불법 조업 시 이익 몰수 면허 취소 등 강력한 처분 근거를 마련했다. 이후 옐로카드 사례를 교훈으로 항만국 검색 고시와 조업보고 의무 등 체계를 구축했다. 최근 주목받는 대응 기술은 전자모니터링 EM이다. 어선에 카메라와 센서를 설치하고 AI를 통해 조업 과정을 분석함으로써 시장 규제뿐 아니라 현장 감시까지 가능하게 한다. EM 도입은 보다 투명하고 지속 가능한 어업 환경 조성에 기여할 수 있지만 아직 human observer의 역할을 완전히 대체하지 못하고 선원 인권 침해 우려가 있어 보완이 필요하다.